증거하신 우리 귀하신 목사님께 박수로 화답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큰 은혜 받으셨죠?
아멘.
우리가 이제 마음을 주신 말씀을 잘 각자 적용을 잘 하여서 정말 하나님한테 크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라고 오늘 말씀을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제가 이렇게 뒤에 앉아서 네, 우리 참 고문 목사님, 세계적인 우리 참 귀하신 목사님인데 목사님 이제 마지막 끝까지 복음 전하시라고 잘 무병장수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우리가 통성기도를 좀 기도를 해드렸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왔어요. 우리 목사님 건강하고 무병장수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얼마나 큰일 하십니까? 너무 귀한 사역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 강건하게 아주 정말 이제는 더 무병장수하게 해달라고 간절한 기도를 우리 강사님을 위해 잠깐 3분 1에 하겠습니다. 통성으로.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귀하신 아버지 피종진 아버지 고문 목사님 지금까지 하나님 크게 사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으로도 더 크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세계를 아버지 두루마리 접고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무병장수하게 아버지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더 아버지 크게 강하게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아버지 은혜를 물부으시고 주시고 우리 하나님 이 시대 아버지 혼탁한 시대 우리 하나님께 더 크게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강건한 힘을 부어주시고 독수리같이 새 힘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 가는 곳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만 아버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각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아버지 연세도 많으신데 더욱 더욱 아버지 크게 무병장수의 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우리 강사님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드려야 돼요. 늘 하나님한테 항상 이렇게 통성 기도도 한 번씩 이렇게 해드려야 돼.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너무 귀하신 분이에요. 얼마나 저한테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지금 다 이루어졌어요. 벌써.
아멘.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이루어졌다니요. 이미 다 이루어졌어요.
아멘.
얼마나 귀하신 우리 참 고문 목사님 지금 정말 무병장수하게 복음을 잘 전하시게 하나님 은혜를 덧입혀 주시니 너무 감사하죠. 예, 너무 고맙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또 준비하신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 이찬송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 봉헌 찬송 올리겠습니다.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